아, 또 언닉이냐.
한번 부딪혀보지.
이게 싫다 진짜 언니.
참 많은 게 떠나. 다들 잘 지내나요? 난 별일 없는데 다들 행복한가요? 난 웃고 있는데 세상 속 우리 모습이 이토록 슬픈 건
오늘따라 등이 쑤시는데.
또 비스텍 쓴다 해라 또.
내 못난 마음이 잔뜩 그려져서겠지.
지금 신디 카운터는 이르덴 넣는 거 말고는 딱히 저거 한 게 없어요. 이르덴이 제일 카운터예요. 이럴 줄 알았다 진짜.
신들이시여, 잠시도 쉴 틈을 안 주는군.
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돌리던 그거 뭐지?
못남이라는 사치를 누리다 헤어짐이라는 오만을
그거 포탈고드 덱 있거든요. 그 덱도 나름 얘네 잘 잡더라고요.
길고도 힘든 여행이었겠네요.
흐른 한 사람이
그렇죠?
크레치를 위하여!
떠나갈 땐 참 많은 게 떠나. 다들 잘 지내나요? 난 별일 없는
혹시 저를 위한 다이아몬드는 없나요?
다들 행복한가요? 난 웃고 있는데 세상 속 우리 모습이 이토록 슬픈 건 내 못난 맘이 잔뜩 그려져서겠지.
원한다면 돕겠습니다.
왜 걔를 안 꺼내죠?
그댄 잘 지내나요? 난 별일 없는데 정말 행복한가요?
네, 대검이 이런 거 조금 괜찮아요.
난 울고 있는데 멀어진 그대
다음 주엔 이 시간에 볼까?
이렇게 얘를
모습이 이토록 슬픈 건 한때는 그 누구보다 가까웠던 사람이기에.
특히 얘네가 약간 증폭하는 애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대검사하고 모크바그하고 같이 써버리면은 스윙이 엄청나요. 이렇게 1라운드 먹고 2라운드에 저걸 해야 되거든요. 어느 정도 키카드를 다 빼야 되는데. 오케이, 모크바그 잡혔고 얘 잡혔고.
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봐요.
아하,
심장이 막 두근대 잘 수가 없어요.
지금 필요한 게 대검사.
한참 뒤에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. 지나간 새벽을 다 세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. 너의 품에 잠든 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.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
적다.
씨, 지도가 또 거꾸로.
거야. 'Cause I'm a pilot
아주 거친 바다에 있구먼, 형씨.
코만투 빼사가 남의 거, 씨, 나쁜 놈아.
또 갇힐 순 없어.
저놈은 관리자다. 사슬로 묶어.
Like a star 내리는 비처럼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 get my mind. 엄지와 검지만 해도 내 마음을 너무 잘 표현해. 붙어 안달나니까 마냥 떨리기만 한 게 아니야. 준비가 되면 쏴올린 인공위성처럼 네 주위를 마구 맴돌려 해.
아, 힘다리나.
더 가까워진다면 네가 가져줄래 이 떨림을.
다구도 둘 중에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이거 좀 괜찮았는데.
어제는 내가 기분이 참 좋아서 지나간 행성에다가 그대 이름
모두는 프레야께서는 인내심이 깊으시지만 모욕은 용납하지 않으십니다.
일단은 쭉 들어가 봅시다.
수치심은 피로 씻어낼 수 있지.
지나간 새벽을 다 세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. 별빛 아래
앞에 낼 거거든요, 이렇게 하면.
온 우주가
그래서 다구도가 필요한 거였는데.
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.
맞아네.
신의 원대한 계획에 너란 존재는 없다.
아니, 걔네 어차피 얘 나가면 다 죽는 애들인데 왜 걔네를 때리냐. 다시가 조금 늦기는 했죠, 이제. 근데 조금 급하게 나오는 감이 있어요, 저건.
이건 좀 쓸만해 보여.
<clears throat> 아, 쓸 게 없냐? 방금은 저걸 여기에 때리고 출혈을 딴 데 걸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.
우린 일이 아니라 수익을 공유한다.
여기서 도망갑시다. 제가 카드 안 내면은 얘네는 성장 안 하거든요, 어차피. 얘만 성장하는 거라서.
무늬가 가득 수놓인 섬에 우리를 이어맬 때 철없던 소녀는 내 님이
깡통 6점.
내 등을 긁어주면 그만 때리겠어.
11점 더 내야 되는데 1증폭에 1 감소니까 결국 11점 내야 되거든요. 한 장으로 11점? 바다 자칼 정도?
까맣게 잊을 줄 아십니까? 나를 부르던
아, 근데 파시 쓰는데 깡통도 쓰네요.
이제와 간데 없고 새처럼 훨훨 날아가신 님이여, 어머니의 등에 업혀서 듣던 곡절의 의미를 알겠노라. 여인들이
다 있네, 다 있어, 씨.
날 시체나 팬다. 갓 죽은 것도 가끔 있긴 하지만.
아, 어떻게 다 있냐?
너를 사랑하지 않는 이에게 사랑을 구하지 말지어라. 어떤 사람들은 죽는 순간까지도 사랑을 몰라.
네, 뺀 거는 나쁘진 않은데 CA의 이득을 못 봐가지고 저도 이제 키카드가 다 빠졌거든요. 이거 봐요 또. 아,
우리 애들 건드리면 가만 안 둬.
또 루이자 사블라 찾았다고.
알았어?
푸른 옷빛을 처마 위에서 누이가 부르는 갈리페 비단 물결은 달을 따라서 세상을 두루 다니는데 누이는 어느새 한 폭의 그림이 되었네.
이 다이아몬드로 롤빵을 몇 개나 살 수 있을까?
잊으라 하십니까 그 짧았던 한때를.
용병 해적을 지금 써야 한 턴 더 볼 수가 있거든요.
잊을 줄 아십니까?
우린 처녀이자 어머니, 그리고 노파의 신의를 섬깁니다.
새처럼 훨훨 날아가신
최고급이야. 이보다 좋을 수는 없을걸? 한 칸의 새놈을 보낸 적도 있지.
진짜 저게 말이 되냐?
살라만드라는 아무도 못 막는다.
오케이.
아무도. 포로는 필요 없다. 전부 물고기 밥이다.
상대가 이거 안 써줬으면은 제가 졌거든요? 상대가